소설과 영화, 두 미디어가 만나 인문학적 생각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미디어 인문학, 소설과 영화가 만나다 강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첨지는 아내를 사랑했는가? 도서엔 영화 애니메이션, 운수좋은 날, 인간은 고난 속에서 성장할 수 있는가? 도서, 세종대왕 장영실 영화, 천문, 순박한 시골 남녀의 사랑, 봄봄, 위대한 개츠비는 정말로 위대한가? 위대한 개츠비, 이게 최선입니까? 스티브 잡스의 창의와 융합, 스티브잡스, 나라 사랑, 역사의 진실과 기록도서, 이순신, 난중일기 영화, 명량, 한산, 문화와 역사, 사회와 개인, 그리고 우리의 삶을 관통하는 다양한 주제로 소설과 영화를 통해 인문학적 소양을 기르고자 하시는 모든 분들, 가원평생교육원의 미디어 인문학, 소설과 영화가 만나다 강좌에서 만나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